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남진입니다. 자, 오늘은 핏벤치프레스 이일오삼 운동기구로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 제일 가슴 운동 이제 많이 하시는 벤치프레스, 네, 벤치프레스를 알려드릴 건데 프리 웨이트죠. 벤치프레스는 스미스 머신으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요 핏벤치프레스 운동기구에서는 프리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팔굽혀펴기 하듯이 가슴을 열었다가 모아주다는 동작인데 누워서 진행을 할 거고요. 중요한 점은 어깨가, 네, 어깨가 뜨지 않게, 자, 누웠을 때도 뜨지 않게 눌러주신 상태에서 가슴 흉근을 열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명치가 항상 하늘을 향하게 들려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되는데, 자, 프레스 미는 동작에서 어깨가 빠져나오지 않게 계속 가슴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유지하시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안 좋은 예는, 자, 좋은 예는 가슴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팔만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안 좋은 예는 가슴이 열린 상태에서 어깨가 왔다 갔다 하는, 네, 이런 동작이 안 쓰이게끔 항상 벤치에 가슴을 열고 눌러주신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릴 때는 내 아랫가슴, 내 아랫가슴에 맞게끔 내려오시는데, 아랫가슴이 사람마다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명치, 명치 바로 위에 발을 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발을 내릴 때는 삼 초 정도, 하나, 둘, 셋, 삼 초 정도, 그리고 맨 밑에서 가슴 닿기 직전, 가슴 닿기 직전에서 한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정도 홀딩 멈춰준 상태에서 올릴 때, 수축할 때는 일 초 한 번에 올라옵니다. 자, 하나, 둘, 셋 멈췄다가 한 번에, 하나, 둘, 셋 멈췄다가, 자, 한 번에. 자, 주의사항, 내릴 때 어깨가 이렇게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깨는 뜨지 않게 항상 눌러주시고 가슴 연 상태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스탠스 잡는 경우에는, 그립을 잡는 경우에는 내 어깨, 내 어깨보다 살짝 넓게 잡아서 내렸을 때 손목이랑 팔꿈치가 수직이 될 수 있는 정도의 스탠스를 잡으시고, 이제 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넓게 잡는 분들도 계시고 좁게 잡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거보다는 스탠다드, 처음에는 정상적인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은 상태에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범 열다섯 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누운 상태에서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발을 들어서 내 가슴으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눈 높이, 눈 높이에서 시작을 합니다. 눈보다 더 가까이 들어가게 계시면은 벤치를 뽑았을 때 걸리기 때문에 누웠을 때 내 눈 앞에 바가 오도록 위치하시고, 처음부터 가슴을 열어서 등을 벤치에 모아서 견갑골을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누워줍니다. 스탠스 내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올려주시고, 발은 뒤꿈치가 바닥에 정확하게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가슴 위에서 바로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자, 안 좋은 예 내려와서 어깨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 안 되고 가슴이 항상 들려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합니다. 아랫가슴에 닿고 여섯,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다섯 하고 원위치. 이렇게 벤치, 핏 벤치프레스 이일오삼으로 벤치프레스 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너 남진이었습니다.